뭔가 표현을 열심히 하기는 했는데 구조가 눈에 보여지지 않는다면 정확하게 마무리가 된 게 아닙니다. 그렸다고 해서 다 되는 것이 아니라 얼마나 정확하게 구조가 전달될 수 있도록 표현을 꼼꼼하게 했느냐가 그림을 마무리 지을 수 있는 결정적인 요소가 됩니다. 자, 이런 부분. 안녕하세요. 더그림 김주영입니다. 오늘은 연필을 이용해서 풍차가 있는 풍경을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사용할 연필은 사비 연필을 이용해서 기본 색감을 진행시켜 보도록 할 거예요. 자, 일단 물체가 가지고 있는 가장 어둠의 기본 색감을 잡으면서 풍차의 기본 이미지를 전달시켜 보도록 할게요. 빛을 받지 못하는 어둠의 흐름을 먼저 진행을 시켜줘야겠죠. 소묘를 진행하실 땐 가장 처음엔 빛을 받지 못하는 어둠의 그림자를 표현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미 종이가 흰색이기 때문에 사실 밝은 부분은 그릴 필요가 없어요. 밝은 부분은 건들지 않고 놔두시는 게 그리는 거예요. 자, 어둠의 흐름만 정확히 잡아줘도 물체가 가지고 있는 구조와 형태는 자연스럽게 드러날 수밖에 없습니다. 뭔가 복잡한 형태를 만들고 다듬어 내려고 하지 마시고요. 그림자와 빛을 받지 못하는 어두운 면적의 색감을 중점적으로 진행을 시켜보세요. 자, 일단 좌측면의 어둠과 윗부분의 형태 때문에 생기는 아래쪽의 그림자의 색감을 잡아주고 있어요. 이런 창문의 형태를 만들어 주시고요. 이런 형태가 작고 복잡한 구조물의 표현은 처음에 한번 그릴 때부터 정확하게 형태를 찾아서 다듬어 주시는 게 가장 효과적이에요. 이런 작은 형태는 나중에 지우개를 이용해서 진행을 하기에도 어려움이 많이 있기 때문에 처음부터 확실하게 강조를 시키면서 진행을 해보세요. 나중에 두 번, 세 번 손이 가는 것보다 처음에 한 번 그릴 때 정확하게 시간이 걸리더라도 꼼꼼하게 표현을 해주신다면 그게 오히려 시간을 굉장히 절약할 수 있는 방법이에요. 자, 일단 이렇게 가장 기본적인 어둠의 흐름만 한번 잡아줘도 건물의 이미지가 조금씩 드러나는 게 바로 눈으로 확인이 될 거예요. 풍차의 이미지를 보면 가장 먼저 손이 가는 부분은 바로 아무래도 이 풍차의 날개 부분이겠죠. 이런 부분들을 먼저 그리고 싶겠지만 눈에 가장 먼저 들어오는 포인트적인 요소는 조금 나중으로 미뤄주시는 게 좋습니다. 일단 풍차의 건물이 가지고 있는 기본적인 어둠 흐름에 따른 그림자의 색감을 잡아주는 게 먼저고요. 건물의 기본적인 구조가 나온 뒤에 풍차 날개를 그려주시는 게 좋아요. 어둠만 잡아줬지만 대략적인 형태가 전달되고 있습니다. 자, 이제 날개 부분에 어둠을 그려보도록 할게요.
자, 어둠의 포인트를 넓게 넓게 기본 색감을 확실히 잡아주고요. 기본 색감에 맞춰서 나머지 부분을 진행시켜 나갈 거예요. 이 부분이 가장 어둠이 넓으면서 강하게 잡혀야 될 포인트 부분이 될 수 있겠죠. 자, 어둠의 포인트를 잡아주고요. 앞쪽에서 뒤쪽으로 멀어지는 이 공간의 깊이를 보여줘야 되기 때문에 앞쪽에서 뒤쪽으로 색감의 톤 차이를 자연스럽게 만들어주면서 진행을 하셔야 돼요. 중간에 약간 밝음의 형태들이 조금씩 들어가 있네요. 이런 작은 형태도 정확히 찾아주시는 게 건물의 포인트를 잡는데 아무래도 도움이 되겠죠. 자, 이제 앞쪽에서 뒤쪽으로 색감을 조금씩 풀어주도록 할 거예요. 아래쪽으로 내려오는 어둠의 흐름도 살짝 강조를 하고요. 자, 위쪽으로 올라가면서 멀어지기 때문에 저는 앞쪽을 잡고 자, 위로 올라가면서 색감을 자연스럽게 풀어나갈 거예요. 자, 풍차 날개 부분의 복잡한 구조물의 표현들을 어느 정도 알아볼 수 있게 형태를 정리를 해주면서 어둠을 잡고 있어요. 자, 위쪽은 아래쪽보다 색감을 조금 더 부드럽게 촘촘히 만들면서 색감은 약하게 풀어나가고 있어요. 자, 이쪽도 진하지 않게 멀어질수록 약하게 풀면서 정리를 해볼게요. 중간중간에 밝은 포인트 살짝씩 남겨주시고요. 자, 건물이 가지고 있는 기본 어둠의 표현을 일 차적으로 진행을 했습니다. 이런 얇은 선재의 느낌들도 조금씩 추가를 시켜주고요. 작은 구조의 표현들을 얼마나 정확하게 그려주느냐에 따라서 전체적인 그림의 완성도가 결정되게 돼요. 자, 뒤쪽에 있는 작은 건물도 기본 색감을 한번 잡아볼게요. 자, 빛을 받지 못하는 좌측의 어두운 면적들을 잡아주고요. 지붕도 색감을 함께 표현을 해주세요. 작은 굴뚝의 표현도 만들어 주시고요. 자, 중간 톤은 어둠보다 이제 살짝 약한 색감을 이용해서 진행을 해줘야겠죠. 빛이 우측에서 들어오기 때문에 좌측의 어둠 흐름들을 가볍게 잡아주면서 기본 덩어리 표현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쪽에서 나오는 어둠이 강조가 돼야 뒤쪽에 풍차와 앞쪽에 덩어리가 구분이 될 수 있겠죠. 작은 덩어리의 어둠 흐름들, 덩어리와 덩어리가 구분될 수 있도록 만나는 경계 부분들의 어둠을 정확히 강조시키면서 기본 색감을 한번 잡아주고 있어요.
중간 톤을 진행하면서 어둠과 중간 톤이 섞이면서 처음에 잡았던 구조의 기본 어둠 흐름의 색감이 깨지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어둠의 표현을 잡았다면 중간 톤은 무조건 어둠보다는 약하게 진행해 주시는 게 포인트예요. 뭐 너무 당연한 얘기 같지만 이러한 기본적인 부분들을 지키지 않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중간 톤을 강하게 그리고 싶다, 중간 톤을 뭔가 더 또렷하게 표현을 해주고 싶다면 중간 톤을 손대기 이전에 어둠의 포인트를 보다 강조를 시켜주신 뒤에 중간 톤을 표현하는 게 바람직합니다. 자, 어둠이 시작되는 포인트 부분의 색감을 한 번 더 강조를 시키면서 어둠 안에서 자연스러운 색감의 톤 변화를 만들어 주도록 할 거예요. 자, 어둠 안쪽에서도 분명히 형태나 구조의 표현은 만들어져야겠죠. 지우개를 사용해서 표현을 해주는 게 아니라 처음 잡았던 색감이 어둠 안에서의 밝음으로 남을 수 있도록 주변의 색감을 더 강조시켜주는 게 어둠 표현의 핵심입니다. 자, 어둠 안에서 살짝씩 보이는 밝음의 표현을 지우개를 대지 않고도 충분히 표현할 수 있는 훈련이 돼야 됩니다. 자, 그림자의 색감에서는 선 느낌이 보이지 않도록 선은 최대한 가늘고 촘촘하고 힘 조절을 부드럽게 해주셔야 돼요. 거친 선이 튀지 않도록 부드러운 색감으로 차분하게 쌓아서 어둠의 색감을 강조시키고 있어요. 자, 뒤쪽까지 색을 다 강하게 꽉 채우는 게 아니라 앞쪽 포인트를 강조를 시켜주고요. 뒤쪽으로 나가면서 색감을 자연스럽게 풀면서 반사광의 느낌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자, 그림자 안쪽으로 들어가는 밝음은 가볍게 한번 눌러주고요. 자, 이렇게 구조가 작고 복잡한 부분일수록 어둠의 형태를 보다 정확하게 정리해 주는 게 꼭 필요해요. 복잡할수록 표현을 적게 하고 대충 하는 경우가 있지만 그렇게 그릴수록 그림의 전체적인 표현력은 떨어질 수밖에 없죠. 그릴 게 많고 세밀한 부분은 귀찮더라도 꼭 꼼꼼하게 표현을 해주시는 게 중요해요. 그림의 실력은 정말 그림의 뭔가 재능이나 표현력의 차이 때문에 생기는 것이 아니라 대부분의 그림의 실력 차이는 얼마나 귀찮은 요소들을 참고 그려내느냐에서 결정됩니다. 자, 여기에선 어둠의 포인트를 보다 강하게 강조를 시키면서 복잡하게 겹쳐져 있는 구조의 형태들을 하나씩 다듬어서 눈에 보이게끔 정리를 시켜주는 거예요.
뭔가 표현을 열심히 하기는 했는데 구조가 눈에 보여지지 않는다면 정확하게 마무리가 된 게 아닙니다. 그렸다고 해서 다 되는 것이 아니라 얼마나 정확하게 구조가 전달될 수 있도록 표현을 꼼꼼하게 했느냐가 그림을 마무리 지을 수 있는 결정적인 요소가 됩니다. 자, 이런 부분들이 빠지지 않도록 구조적인 표현을 하나씩 다듬으면서 그림의 표현력을 조금씩 높여가세요. 앞쪽 어둠도 한 번 더 강조를 해주고요. 풀의 느낌도 보다 구체적으로 진행을 시켜주면 좋겠죠. 자, 이제 어둠 안쪽에서 더 강한 어둠의 표현들, 풀의 느낌이 전달될 수 있도록 형태를 조금씩 관찰을 해주면서 어둠의 흐름들을 한 번 더 강조를 시킬게요. 자, 이제 전체적인 건물의 표현에서 넓은 면적의 중간 톤을 잡으면서 그림을 마무리 시켜 보도록 할게요. 자, 중간 톤의 표현은 물체가 가지고 있는 고유 색감을 정확하게 전달시켜 주고요. 입체감의 표현을 보다 구체화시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자, 밝음은 빛의 느낌을 정확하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밝음의 표현은 최대한 놔두는 선에서 진행을 할 거고요. 일단 중간 톤의 느낌을 보다 입체감 있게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색감이 탁해지면 안 되기 때문에 선의 느낌은 최대한 가늘고 촘촘한 선을 사용해서 중간 톤의 표현을 쌓아보도록 할게요. 자, 어느 정도 색감의 표현이 진행되었다면 중간 톤에서 보여지는 질감의 느낌도 추가를 해보면 좋겠죠. 표면이 매끄러운 느낌이 아니라 약간 울퉁불퉁한 질감의 표현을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어둠의 느낌을 조금씩 추가를 해주면서 질감의 느낌을 하나씩 다듬어 보는 거예요. 뭔가가 울퉁불퉁해 보인다는 건 밝음과 어둠의 색감의 톤 변화가 만들어진다는 얘기예요. 상대적인 어둠과 상대적인 밝음이 함께 만나는 곳에서 바로 형태가 표현되는 거예요. 색감의 느낌을 조금씩 강조를 하면서 톤 변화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자, 앞쪽으로 크게 지나가는 그림자의 표현도 확인할 수 있죠. 자, 이런 그림자의 표현은 절대 빼먹지 말고 정확하게 그려주시는 게 중요해요. 자, 모든 입체 표현의 마무리는 바로 그림자의 표현입니다. 그림자의 표현을 얼마나 정확하게 적극적으로 그려줬느냐에 따라서 그림의 전체적인 완성도가 달라지게 돼요. 풍차 날개보다 뒤쪽에 있는 건물의 표현, 지붕의 표현을 먼저 마무리를 해주신 뒤에 풍차 날개를 그리도록 할 거예요. 앞쪽으로 지나가는 표현은 항상 조금 더 나중에 그려주셔도 괜찮습니다. 중간면보다는 살짝 밝게 너무 어두워지지 않게 가볍게 색감을 한 번 정도만 잡아주면 충분할 것 같아요. 자, 이 밝음의 면적에서 색감의 톤을 얼마나 강조시키느냐에 따라서 빛 느낌이 더 강하게 보일 수도 있고요. 빛 느낌이 조금 약해질 수도 있어요. 자, 빛 느낌을 강하게 살려주고 싶다면 당연히 이 밝은 톤의 색감을 조금 더 약하게 진행시켜주면 되겠죠. 자, 이 색감의 조절은 이제 본인이 원하는 정도의 빛 느낌을 표현하면서 진행해 주시면 돼요. 자, 이제 풍차 날개에 있는 선 느낌을 표현하면서 마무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선 느낌이 너무 강하게 튀지 않도록 살짝만 표현을 하면서 정리를 할 거예요. 자, 선의 굵기가 일정하게 너무 두껍게 표현이 되면 조금 어색해 보일 것 같아요. 선이 두꺼워지지 않도록 얇은 선의 느낌을 깔끔히 유지시키면서 선을 하나씩 추가를 해보세요. 자, 선의 느낌이 너무 진하게 표현되는 것보다는 가볍게 표현이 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나머지도 같은 방식으로 진행을 할 건데요. 멀리 있는 표현은 당연히 조금 더 약하게 진행을 해야겠죠. 멀어지면서 선의 간격을 조금 더 촘촘하게 채워주시고요. 자, 앞쪽에 풀 느낌과 바닥의 색감을 살짝만 잡으면서 마무리를 시켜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는 살짝 뒤쪽에 있는 풀의 느낌이기 때문에 너무 진해지지 않도록 가볍게 어둠의 느낌만 표현을 해주시고요. 자, 선 느낌과 작은 점의 느낌들을 추가를 하면서 풀의 느낌을 마무리를 했습니다. 자, 바닥의 색감을 가볍게 잡아주면서 전체적인 분위기에 어울리게 마무리를 해주면 될 것 같아요. 자, 바닥의 색감 표현은 수평한 직선을 이용해서 자연스럽게 너무 강하게 튀지 않게 깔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오늘은 풍차가 있는 풍경의 느낌을 가볍게 한번 진행을 시켜봤습니다. 진행 과정을 잘 참고를 하시고요. 그림이 너무 어색해지지 않도록 표현을 많이 한다고 해서 그림의 느낌이 꼭 좋아지는 건 아니기 때문에 꼭 그려야 될 포인트를 정확하고 확실한 방법으로 한번 연습을 해보세요. 자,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나요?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